변함없이 여러분 찾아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또 오늘 새롭게 초로쌤의 서예교실을 이렇게 들어와 계시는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이게 혼자 사는 게 아닙니다. 이웃과 함께 더불어 사는 것이죠. 오늘은 내 주변 사람, 이웃 사람 칭찬해보는 그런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쓰려는 문장은, 짧은 문장은 이웃 사람 칭찬하기입니다. 제가 이, 이 짧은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참 너무 사람들이 인색해졌구나, 칭찬이 너무 약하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전부 혼자 사는 사람들처럼 앞만 보고 달리는 것 같습니다. 옆에 사람 손을 잡고 같이 뛰는 그런 모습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무튼 이웃 사람을 칭찬해보는 이런 운동이 한번 벌어졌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것을 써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웃 사람 칭찬하기입니다. 먼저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웃을 한번 써볼까요? 이웃이네, 이웃. 그죠? 저는 그냥 글씨 막 편안하게 씁니다. 여러분도 편안하게 쓰세요. 자, 요것도 내려긋기를 좀 지나갔죠. 이렇게. 그래야 맞습니다. 이게 만약 여기 딱 맞으면 이자에서 우자가 이리 빠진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얘기했잖아요. 자, 요 끝에는 이렇게 맞춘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딱 중심에 이렇게 했고요. 요 시옷은 좀 벌렸었습니다. 이거 이렇게 벌렸었어요. 예를 들면은요, 너무 이런 때 이렇게 썼을 때요. 근데 요걸 요렇게 쓰면 이상하겠죠. 근데요, 여러분이 이상한 거, 지금은 이상해요. 그죠? 기본 글자 쓸 때. 근데 나중에는요, 여러분 뭐 캘리도 하시고 또 뭐 이런 여러 가지 글씨 쓰시는데 변화 줄 때는요, 이렇게 좁게 써도 좀 특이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는 되고 뭐는 안 된다 이런 것보다 우리가 보탬이 되는 거, 그런 거는 한번 생각해보고 써보는 겁니다. 딱 이렇게 써야 돼. 그럼 세상 사람 글씨가 다 똑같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다릅니다. 그러니까요, 이렇게 쓸 수도 있는데 지금은 이렇게 좁게 써가지고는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이웃. 이웃 생각하면 참 감사한 거예요. 이분들이 다 떠난다고 하면 얼마나 외롭겠어요. 근데 모르고 사는 거거든요. 우리가 그분들의 존재감에 대해서 잊고 사는 거예요. 이웃. 오늘은 이웃을 생각하며 씁니다. 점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웃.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이응 중심 있죠? 이렇게 중심. 중심을 이렇게 딱 해서 시옷이 이렇게 딱 맞으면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웃은 잘 쓸 수가 있을 것 같죠? 옛날에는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이 명당이 있었나 봐요. 예? 그래서 집터나 뭐, 뭐 특히, 아, 특히 왕실 같은 거는 뭐, 그 명, 풍수학으로 해가지고 명당자리 잡는다고 난리도 아니었죠. 심지어 사람이 세상을 떠나면 또 명당자리, 산소자리 잡는다고 또 풍수학자를 데리고 다니면서 이렇게 하고 그랬어요. 요새는 명당이 어딥니까? 요새는 명당이 따로 없어요. 사람이 많은 데가 명당입니다. 그래서 서울 시내 사람이 많이 사는 곳이 땅값도 비싸고 건물값도 비싸고 그렇잖아요. 그죠? 사람이 많아야 뭐가 돼요? 그야말로 장사도 잘 되고 상권 형성이 잘 되잖아요. 그랬습니다. 근데 요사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그냥 전철역 앞에 사람 많이 다니는 곳, 그런데 이 건물 일 층 같은데 뭐 이 층 같은데 임대가 잘 되고 장사가 잘 됐었었는데 요새는 꼭 그렇지만은 또 않다고 그러네요. 요새는 어디가 명당이냐? 유튜브, 어? 블로그, 여러분 그런 데서 여러분 맛집이나 또 무슨 물건 같은 거 좋은 거 그거 다 검색해 보셨죠? 거기에 칭찬하는 글들, 거기 뭐 그 음식이 맛있다고 하는 거 이렇게 올리는 거, 그런 거 그게 많이 올라와 있는 집은요, 진실하게 제대로 소문이 난 집은요, 깊은 산속에 있어도 장사, 차가 가득 몰려들어 장사가 잘 된다고 합니다. 지금은 어떻게 보면 우리 모든 사람들이 그 이웃을 칭찬해주는 그 칭찬 속에서 모든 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는 곳, 소문난 곳, 그곳이 명당이 되는 것 같습니다. 칭찬한다고 하는 게 좋죠. 그 어느 사람이 그거 듣고 갔는데, 그거는 뭐, 그 어떻게 잘못해서 올려놨는지 뭐 글을 많이 썼는지 가봤더니 맛이 없어서 거짓말로 올려놓은 집은 처음에 뭣도 모르고 사람이 오지만 한 번 먹어보고는 안 갑니다. 진실해야 되겠죠. 이 이웃사랑도 진실해야 됩니다. 네, 사람은 쓴 적은 있으니까요. 오늘은 칭찬을 한번 더 써보겠습니다. 자, 이 칭찬을 써봤습니다. 이것도 자, 요거는 점이 없는 거죠. 세로획 바깥에 이렇게 이렇게 좀 나와 있는 거고요. 요건 세로획 바깥에 조금 이렇게 들여 쓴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니은 받침은 이, 이 세로획을 조금 이렇게 지나갔습니다. 점만큼 하는, 이거 항상 하는 얘기지 않습니까? 이 끝에 이렇게 여기 맞춰서 쓰니까 이게 글씨가 딱 맞는 겁니다. 요 칭찬은 그야말로 전에도 수업 시간에 얘기했죠. 고래도 춤추게 한다. 이거 다 잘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고래도 춤추게 하는데요. 이 칭찬이 이게 진짜 너무, 너무 박하죠. 너무 칭찬하지 않는 거예요. 요새 그 정치들 하는 그, 그것도 보면 여당은 야당 하는 거 칭찬 안 합니다. 야당은 여당이 하는 거 빠다 그냥 좋든 싫든 무조건 말꼬리 잡고 합니다.
여당은 여당대로 야당은 그냥 그래요. 근데 초등학교 우리 어렸을 때 도덕책 같은 거 있죠. 바른생활 같은 거. 거기 보면 전부 칭찬해줘야 된다 그러는데 국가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이 칭찬을 할 줄 몰라요. 저는 전번에 그런 걸 봤습니다. 이것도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그냥 저, 이 저 방송을 본 건데요. 뭐 대통령이 어디 외국에 가면서 그 비행기 타기 전에 그 비행기 청소하고 이렇게 정비한 사람들을 향해서 대통령이 허리를 숙여서 이렇게 인사하는 걸 봤어요. 그게 뭡니까? 여러분이 힘든 일에 내가 잘 타고 간다고 인사한 건데요. 어느 사람은 아이고 대통령이 뭐 그런 인사하냐고 그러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 인사하는 거 칭찬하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대통령 국민 앞에 머리 숙여야죠. 그렇습니다. 그, 그런데 우리가 서로 칭찬하고 그래야 돼. 그 예를 들면은 서로 좋은 점, 아, 그거, 야, 그거 뭐 공공당에서 그랬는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그걸 힘써 도와주겠습니다. 그러면, 이야, 대단하다 그럴 거예요. 그죠? 또 그래서 또 이쪽에서 그 당에서 이런 얘기를 했는데 우리 생각지도 못한 거 그걸 하네요. 이런 거 얼마나 좋습니까? 하면 이게, 이게 안 돼요. 그냥 서로 그냥 물고 뜯는 거 끝이야. 그걸로 물고 뜯다 끝나는 거예요. 리더답지 못한 것 같아요. 전부 다. 그죠? 개인 덕들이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칭찬. 칭찬은 고래도 춤추고요. 이 추임새를 넣어야 돼. 여러분 이게 있잖아요. 그죠? 이 창 같은 거 부를 때 옆에서 그 할 때, 예를 들어 뭐 정산, 전 이거 못 하는데 정산 하면 뒤에 가서 어떻게 해요? 그 고수라고 북치는 분이 어이씨 하면은 리 우리 그 뭐냐면 옆에서 그 창 부르는 사람을 얼쓰 하면서 그냥 그 고수가 치면 나오잖아요. 그게 뭐예요? 추임새를 넣어주면서 칭찬하니까 노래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게 약해, 그게. 그래서요, 이웃 사람 진짜 아침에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도 아이고 잘 계셨어요. 아이고 건강 좋습니다. 그래야 되는데 타거나 말거나 오만상 찌그리고 쳐다보지도 않아. 그냥 나는 나고 너는 너야. 이게 이거 뭡니까? 요새는요, 위에서 애가 뛰지, 애가 뛰지 그러면 애가 안 뛰면 그건 아픈 애지. 그거 뛴다고 그냥 크고 올라가서 막 나이치고 그냥 싸우고 그냥 그야말로 그냥 그 입에 담을 수 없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고. 아니 그게 뭐 그렇죠? 그 다음에 그동안 잘 다니던 길들도 그냥 내 땅이니까 막는다고 막 막아가지고 또 난리가 치고 그냥 이게 이웃 간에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걸 너무 너무 그런 일이 벌어져서 세상이 너무 슬퍼졌어. 이웃 간에 너무 담장이 많이 생겼어. 그래서 제가 이거 칭찬하자는 이런 걸 한 거예요. 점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칭찬. 칭찬하면 기분 좋죠. 뭐 사실 우리도 그 친구들끼리도, 아니, 또 우리 친구가 들을라 또 친구들끼리 얘기해도요, 남이 흉만 많이 보는 사람이 있어. 아주 그날은 만나는 날부터 갈 때까지 그냥 헤어질 때까지 남 욕만 해. 근데 가면서 그 친구가 솔직히 좋아요? 무슨 마음이 들까? 이런 마음이 들어요. 저 녀석이 이제, 예? 이제 나 만나고 딴 데 만나서 내 칭찬을 하는 게 아니라 내 욕만 저렇게 할 것 같아. 불안하잖아. 남 칭찬을 해야지 남을 너무 그냥, 그냥 폄하하는 발언이라고 그렇게, 예? 그러면 그 친구가 존경받지는 또 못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칭찬하면은 아, 참 덕스러운 사람이다. 그러잖아요. 그죠? 자, 옛날 말에 있어요. 덕불고 필유린. 덕 있는 사람은 반드시 뭐야? 외롭지 않고 이웃이 있다. 덕스러운 마음으로 칭찬하는 거죠. 예, 여러분 점 찍는다 그러다가요, 점 안 찍고 그냥 해고를 했네요. 그냥 여기다 그냥 고칠게요. 아, 이것도 내 마음대로 못하면 어떡해, 그죠? 여러분들이 한번 고쳐보세요. 아, 여러분이 쓰는 건데요, 뭐. 이렇게 해서 점으로 찍어봤어요. 한번 더 써볼게요. 자, 칭찬. 오늘 칭찬하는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칭찬은 진실로 해야 됩니다. 입으로만 하면 안 됩니다. 오늘은요, 좀 무거운 얘기인 것 같아서 그냥 또 우스운 얘기 한번 할게요. 어느 도둑이 그냥 그 절도범이 도망을 갑니다. 뒤에 경찰관이 쫓아갑니다. 그냥, 그냥 도둑은 잡힐까봐 열심히 뛰어갑니다. 뛰어가서 가다 보니까 막다른 골목이 돼서 갈 데가 없어요. 그래서 급한 김에 그 맨홀 있잖아요, 맨홀. 그 뚜껑을 열고서 그를 뛰어들었습니다. 조금 있다가 경찰관이 헐레벌떡 뛰어와서 보니까 막다른 골목인데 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맨홀 뚜껑이 열려있네. 맨홀 뚜껑이 열려있으니까 어, 경찰관이 갈 데가 없, 이거, 이거 보나마나 열려 들어갔구나 이렇게 짐작하고요. 그 맨홀 뚜껑 걸려 안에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아유, 깜깜한 거예요.
그 경찰관이 답답하니까 소리를 지릅니다. 죽었냐 살았냐 이렇게 소리를 지릅니다. 그 잠시 후에 아래에서 들립니다. 죽었다! 죽었다! 아, 그 경찰관이 어이가 없으니까 다시 묻습니다. 죽은 놈이 어떻게 말을 하느냐 이렇게 소리 지르니까, 아, 이 도둑이 조금 이따 하는 말이 입만 살았다. 여러분 우습죠? 여러분 입만 가지고 하면 안 됩니다. 이웃 사랑하는 거 모두 행동으로 마음으로 해야 되는 거지, 립서비스 입으로 하면 그 너무 가볍습니다. 마음으로 에? 칭찬하는, 말로 아닌 그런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웃사람 칭찬하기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칭찬하기 먼저 써볼까요? 저는 여러분 이거 재미삼아 쓰니까요. 치매 예방 차원에서 거꾸로 쓰는 거죠. 반대로. 자, 그리고 화면이, 화면이 나오는 공간을 지금 이게 쓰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그냥 글씨 크게 쓰셔도 되고요. 그런 거예요. 자, 이웃.
자, 이웃사람 칭찬하게 썼습니다. 요거 중심, 중심 잘 잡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중심에다 이렇게 시옷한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요것도 좀 진하게 쓴 겁니다. 요것도 내려긋기 세로 이걸 좀 진하고 전반쯤 안 나온 겁니다. 요거는 전체적인 넓이, 요거 전체적인 넓이에 딱 중간에다가 이음을 한 겁니다. 여러분, 이웃사람 칭찬하기 귀한 내용과 함께 써봤습니다. 행복은 스스로 만드는 겁니다. 마음속에 만들어 놓고 혼자서 들여다보며 가만히 웃음 짓는 거라고 했습니다. 행복은 남과 비교하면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스스로 행복을 찾는 겁니다. 자기 만족도 굉장히 중요한 거겠죠. 오늘 여러분 이웃사람 칭찬하고 또 이렇게 사랑하는 아내에게 전화하고 며칠 전에는 또 편지도 써보시고 얼마나 행복합니까? 오늘도 행복했다고 웃음 짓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수업이 됐다면, 기쁜 수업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때마다 부탁드리는 건데요. 우리 초로쌤의 서예교실이 대한민국 서예 다시 한번 일으켜 세우는, 부흥하는 그런 서예교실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게 행복하게 지내시다가 그렇게 기쁘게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